우복당식품 사골순대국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토종순대, 찹쌀순대, 곱창, 오소리, 돈두육 슬라이스를 준비합니다. 찹쌀순대, 찰순대를 2.5에서 3cm 간격으로 2개씩 잘라줍니다. 곱창 15g, 오소리 15g, 부추 4cm 간격으로 20g, 파를 송송 썰어줍니다. 순댓국 재료가 준비되었습니다. 준비해둔 사골 육수 400g을 뚝배기에 붓습니다. 그 다음 돈두육 슬라이스, 오소리, 곱창, 토종순대, 찰순대를 넣습니다. 끓이기 시작할 때 불을 줄인 후 부추, 대파, 들깨 가루 순으로 넣어준 뒤 끕니다. 우복당식품 레시피 소개였습니다.